검찰청 폐지, 공소청 중수청 신설, 범죄 대응력이 약화되면 국민 안전은 어떻게 될까요? 수사 기소를 분리하면 겉으론 투명해 보여도 실제로는 수사 공백이 생기고 사건 처리 지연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최근 보이스피싱이 급증 중입니다. 2023년 피해액 1조 9,650억, 2025년 피해액 3,116억, 건수 5,878건, 전년 대비 피해액 17%, 건수 120% 증가하였습니다. 마약 범죄도 치솟고 있습니다. 2023년 마약사범 27,611명, 전년 대비 50.1% 증가했고, 구속인원은 319명에서 621명으로 약 2배 급증했습니다. 공소청과 중수청이 명확히 나뉘지 않으면 보완수사 요구 폭증, 처리 지연, 국민 부담 증가가 현실화됩니다. 보이스피싱 마약 범죄 증가가 이미 현실입니다. 검찰청 폐지와 기능 분리는 국민 안전과 법치를 위협할 뿐입니다.